자, 그럼 오늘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김영화입니다. 네, 지금은 매일 아침 7시 50분이죠. 11번 MBC에서 생방송 오늘 아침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신랑과는 고등학교 입학식 때 처음 만나서 앞뒤로 자리를 앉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인연이 지금까지 오게 됐고 오늘 이렇게 귀중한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제가 결혼식을 시작하기 전에 하객 여러분들께 간단한 부탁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면 끝남과 동시에 신랑 신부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의미를 담아서 큰 환호와 박수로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손현수 군과 신부 황혜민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먼저 신랑 신부가 오늘 하객 여러분들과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영상을 하나 준비했다고 합니다. 영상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Loving can hurt. Loving can hurt sometimes. But it's the only thing that I know. When it gets hard, you know it can get hard sometimes. It is the only thing that makes us feel alive. We keep this love in a photograph. We made these memories for ourselves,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our hearts are never broken, and time's forever frozen still. And if you hurt me, well, that's okay, baby. Only words bleed inside these pages. You just hold me, and I won't ever let you go. Wait for me to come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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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ou can fit me inside the necklace you got when you were 16. Next to your heartbeat Where I should be. Keep it deep within your soul. When I'm away, I will remember how you kissed me under the lamppost back on 6th Street, hearing you whisper through the phone, wait for me to come home.
너무나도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결혼식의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의 입장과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곱게 한복을 차려입으시고 나란히 서 계신데요. 양가 어머님 입장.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오늘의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하시고 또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 양가 어머님께서 초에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초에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도 마찬가지로 초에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언제나 신랑 신부가 행복하게 살아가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초에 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양가의 화합을 의미하는 뜻으로 상호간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으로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일가 친척과 하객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이제 어머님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중에 한 사람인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신랑을 지켜봐온 결과 정말 의리 넘치고 능력도 좋고 잘생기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 자체가 정말 깨끗하고 순수한 친구입니다. 오늘 세상에서 누구보다 늠름하고 멋진 신랑이 입장할 때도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 You got
큰 박수로 우리의 신랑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just like they say in the song. Till the dawn, let's Marvin Gaye and get it on. We got this king size to ourselves. Don't have to
여러분, 자연스럽게 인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Don't keep your secrets to yourself. It's Kama Sutra show and tell.
<laughs> 너무 멋집니다. 우리의 신랑.
Whoa, there's loving in your eyes that pulls me closer.
정말 늠름한 오늘의 신랑이 입장을 마쳤습니다. 살짝 긴장한 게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아마 긴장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신부의 입장이 있겠는데요. 오늘만큼은 세상에서 누구보다 아름답고 빛이 날 겁니다. 신랑에게 숱하게 신부 자랑을 연애 시절부터 들어왔던 터라 얼마나 멋지고 좋은 여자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신부의 장점이 뭐냐 이렇게 신랑에게 물어봤더니 우선 예쁘고요, 능력도 좋고 무엇보다 신랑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신부가 입장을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마찬가지로 신부의 입장이 끝나는 순간까지 큰 박수와 환호로 신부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가 아버님의 손을 맞잡고 버진로드를 걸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드레스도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이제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러 가고 있습니다. 신부의 아버님과 인사를 나누고요. 이제 남은 버진로드를 신랑 신부가 손을 잡고 같이 입장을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큰 박수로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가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어서 이 두 사람이 신랑 신부로서 첫 예를 갖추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봐 주시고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인서약서.
혼인서약서. 첫눈에 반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며 세월이 흘러 온전히 머리가 벗겨지더라도 항상 아끼며 사랑하겠습니다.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힘들 때 끝까지 곁에 있어주는 아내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첫눈에 반하지는 않았지만 외모만큼 예쁜 마음가짐을 항상 사랑하며 존중하는 책임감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아픔을 같이 나누고 기쁨을 함께하며 언제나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평생 한 여자를 사랑하는 남편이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6년 1월 3일 신랑 손현수.
2026년 1월 3일 신부 황혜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혼선언문. 이제 신랑 손현수 군과 신부 황혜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부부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사람이 만나 하나의 길을 걸어가는 과정입니다. 때로는 비바람이 치고 험난한 길을 만날 수도 있겠으나 오늘 이 자리에서 약속한 초심을 잊지 말고 서로를 존중하며 아껴주길 바랍니다. 두 사람이 쌓아갈 가정에 늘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오늘 귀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서도 이들의 앞날을 따뜻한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6년 1월 3일 양독자 황교원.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로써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됐습니다. 다음은 신랑 아버님께서도 신랑 신부를 위한 소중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아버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손현수의 아버지이자 신부 황혜민의 시아버지인 손기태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귀한 시간을 내시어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복해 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들께 양가를 대신하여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축사에 앞서 사랑으로 귀하게 키우신 예쁜 따님을 며느리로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신 사돈 네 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현수야, 혜민아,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 참으로 멋지고 곱구나. 각자 잘 성장해서 이 자리에 있어줘서 고맙고 오랜 시간 옆을 잘 지켜준 혜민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구나. 이렇게 축복된 자리에서 인생 선배로서 당부할 말이 있어 전해본다.
인생이란 긴 여정에서 힘이 되어주는 상대에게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갖길 바란다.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주기 바란다. 괜찮아, 고마워, 미안해 라는 말 한마디가 서로를 돈독하게 해줄 것이야. 그리고 인생의 여정에서 첫 마음을 잊지 말고 살아가거라. 사랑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 아끼는 마음을 꼭 기억하거라. 두 사람이 오랜 시간 함께한 만큼 잘 해내리라 믿는다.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한다. 잘 살아가거라. 추운 날씨에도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시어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하객 여러분들 항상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소중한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그대에게 힘이 돼주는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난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자, 우리 신랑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오늘 컨디션 좋아요. 자, 핸드폰을 가지고 계신 하객분들은 플래시를 켜서 같은 마음으로 신랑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랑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행복하세요, 정말. 사랑해.
신랑, 신부 인사. 네, 부모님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부모님의 삶처럼 어떤 순간에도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보살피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마찬가지로 어머님, 아버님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사랑스럽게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자, 이제 벌써 마지막 순서인 신랑 신부의 행진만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신랑 신부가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이 길을 걸어 나가면 그동안 준비했던 결혼식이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오늘의 이 행복한 마음과 설렘을 잊지 마시고 항상 오늘처럼 아름다운 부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 행진!
I think about that day I met him at a Greyhound station west of Santa Fe. We were 17, but he was sweet and it was true. Still, I knew what I had to do, 'cause I just knew. Summer Sunday nights, we'd sink into our seats right as they dimmed out all the lights. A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It called me to be on that screen and live inside each scene.
Nickel to my name, hopped in the bus, here I came. I could be brave or just insane. We'll have to see.
'Cause maybe in that sleepy town he'll say one day, the lights are down, he'll see my face and think how he used to know.
자, 준비하시고, 자, 플라워 샤워 내려주세요. 좋아요, 신랑님들 쭉쭉쭉쭉 그대로 계속 끝날 때까지. 좋아요, 그대로 신부님 왼쪽 어깨 힘 조금만 빼고. 자, 좋습니다. 그 상태로 여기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길게 하나, 둘, 더, 하나, 둘. 자, 신랑님, 신부님 볼에 뽀뽀.
아니, 오늘 들어가야 돼.
자, 반대로 신부님, 신랑님 볼에 뽀뽀. 신랑님 지금 본인 결혼식이에요. 네, 웃어야 돼요. 자, 두 분 여기 보면서 반지 자랑 한번 할게요. 두 분 손이 사이 없이 이렇게 가까이 해주세요. 그래서 조금만 내리고 더 보면서 신부님 손이 더 넓게 되죠. 조금만 내리고. 둘. 신랑님 미소, 미소. 그렇지. 하나, 둘. 자, 두 분 마주보고. 자, 신랑님만 잠깐 내려오실게요. 요렇게. 상태로 더. 거의 저기 바라보고 약간 뒷모습 느낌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그 상태 턱 살짝 내리고요. 좋아요. 자, 그 상태로 왼쪽 어깨 바라볼게요. 왼쪽 어깨. 그렇죠. 하나, 둘.